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의 낙폭이 확대가 계속해서 되고 있습니다. 지금 1월 달부터 지금 10거래일 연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었는데 오늘은 대폭적으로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코스피 코스닥, 국장이라고 말하고 있는 코스피 코스닥을 하락을 제공하는 원인들 6가지를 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라든지 구독 정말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좋아요, 구독은 큰 응원의 힘이라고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코스피 지수가 낙폭이 확대되고 있고요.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의 낙폭 기준은 사실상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작년도 11월 달과 12월 달에 반등폭이 올라왔지만 2개월 만에 상승시켰던 거를 거의 대부분 빼고 있는 실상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한국 증시, 이 국내 주식, 한국 증시라고 해야겠죠. 한국 증시 6가지 하락 원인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국 증시는 어떨 때 좀 많이 빠지냐? 첫 번째가 경제지표 약화입니다. GDP 성장률의 하락, 경상수지 하락, 수출 감소, 경제지표 부진 등으로 인해서 이 한국 증시가 빠질 수가 있고, 두 번째는 금리 변동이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미국 같은 큰 FED라고 하는 중앙은행이 금리 정책을 변화시킬 때마다 혹은 고금리를 유지를 시킬 때마다 기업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이 증가가 되고, 그리고 기업들의 경쟁력이 약화됨으로써 수익이 감소된다. 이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빠질 수도 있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국제적인 불확실성이죠. 지정학적 리스크, 전쟁 리스크라고도 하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동이 되거나 주식시장에 대한 자금 이탈이 발생이 되고요. 금과 은과 같은 안전자산에 대한 심리도가 상승이 됩니다. 그래서 지정학적 리스크 증가 시에는 유가 상승 및 원자재 가격 상승 부담 등이 주가 하락을 더욱더 부추길 수가 있다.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실적의 부진입니다. 특정 산업, 특정 기업, 섹터들의 실적 부진 등이 시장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제공을 해주고, 다섯 번째가 자본시장 변동성이죠. 글로벌 자본시장의 변동성 상승 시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안전자산으로 자산을 이전시킨다. 그리고 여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인 불안 요인. 정치적 불안 요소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내외, 미국 아니면 여러 가지의 글로벌 시장에 대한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높을 시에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도 높아진다. 그래서 총 6가지에 대한 하락 원인을 볼 수가 있는데, 이 6가지가 거의 대부분 지금 같은 분위기는 다 해당이 돼요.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같은 경우 경제지표 약하죠. GDP 성장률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목표치가 2% 이상일 때 경제가 살아나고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지금은 거의 마이너스로 거의 전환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GDP에 대한 성장률 하락, 그리고 지금 현재 세수 확보가 어려워서 오늘 날짜 뉴스로는 대한민국 정부가 한국은행으로부터 마통이라고 하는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하는 데에서부터 170조 이상에 대한 돈을 자금 수여를 받았다라는 뉴스가 들리는 것만큼 지금 현재 경제 지표가 많이 뭐하고 있다, 위축되고 있다라는 건 사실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앙은행에서 금리 상승은 안 하고 있지만 고금리에 대한 상승세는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업 대출 이자 부담들이 계속해서 부담이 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 지금 삼성전자의 새 모녀라고 하는 하고 있는 이러한 대기업 총수들이 주식을 이 장내에 매도를 해버렸어요. 블록딜이라고 하는 장내 매도를 해버리는 것도 원래는 이거를 대출을 받아서 이자로서 상속세라든지 증여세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어야 하는데 이자에 대한 부담, 상당한 부담으로 인해서 장래에 그냥 주식을 매도하는 쪽으로 선택을 해버린 게 이번에 삼성전자 블록딜이죠. 그만큼 지금 대출 이자 이런 부분들도 이런 정말 대한민국의 거대 총수들도 많이 뭐라 하고 있다, 부담스러워하고 있다라는 부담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누구나 이자에 대한 부담들을 많이 느끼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국제적인 불확실성. 지금 사실상 코스피 코스닥을 완전히 떨어뜨리고 있는 주 원인은 이거라고 볼 수 있어요. 국제적인 불확실성. 그게 지정학적 리스크다. 전쟁 리스크라고 하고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다라고 보면 돼요. 전쟁 리스크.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교회를 다니고 신앙이 좀 있어요. 기독교이긴 한데 가끔 그런 얘기를 하죠. 이것이 세상의 종말 아니냐. 이런 말이 조금 가끔은 생각이 떠오르는 게, 보시게 되면 하마스, 이스라엘 로켓 발사 50발 발사했다, 아니면 몇 주 만에 최대 규모이다, 막 등등 떠들고 있고, 지금 하마스, 이란, 중국, 러시아, 북한 등등등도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지금 현재 끝나지도 않았고요. 최근 접어들어서는 김정은 지금 현재 김정은이가 헌법에 대한민국 제1적 대국 불변의 주적 명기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국내의 지정학적 리스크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예멘 후티 반군이 미국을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미국 아덴만에서 미국 선박 또 공격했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들리다 보니까 여러분들 뭐가 떠오르세요? 거의 3차 세계대전급으로 지금 현재 이게 불씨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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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쟁들이 사실상은 안정화가 빨리 되찾아야 돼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계속해서 전쟁에 대한 고조와 지정학적 리스크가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이 여기서 발생되는 원자재 가격에 대한 폭등들이 또다시 물가 상승에 대한 압력을 또 부추기고, 물가 상승에 대한 압력들은 더욱더 지금 같은 경제 침체 분위기 속에서 더 경제를 뭐를 한다? 위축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발생되고 있는 여러 가지에 대한 이러한 분위기들, 글로벌적인 분위기들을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아, 그냥 뭐 여러 군데에서 아주 난리가 났구나, 지랄이 났구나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아, 이거 큰일이구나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에 대한 국제적인 정세들이 지금 어떻다? 많이 위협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이 세 번째, 국제적인 불확실성이 계속 날로 날로 심해지고 있다. 그래서 주식시장의 자금 이탈이 계속해서 되고 있고요. 금은 지금 계속해서 최고치를 찍고 있어요. 보시게 되면 금 가격이 지금 현재 최고치를 찍고 있죠, 여러분들. 3년 만에 지금 현재 국내 금값이 최고치에 대해서 계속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렸다시피 국제적인 불확실성이 높아질 시에는 사람들이 금과 은과 같은 안전자산 심리도가 상승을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 가격 보세요. 그러니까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러한 불안한 장세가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사람들은 안전자산을 할 수밖에 없고, 지정학적 리스크, 유가 상승, 원자재 가격 상승이 이어질 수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좀 찜해놔야 되는 게 코덱스 인버스 잡으면 안 되고 코덱스 WTI, 원유, 선물 이쪽으로도 여러분들이 좀 눈길을 좀 두셔도 돼요. 그래서 매수 심리가 매수를 해도 조금은 긍정적이다. 인버스는 절대 잡으면 안 되고, 제가 말을 잘못 나왔는데 코덱스 WTI 원유 선물을 조금 매수가 긍정적인 요인으로 좀 작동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실적 부진 등인데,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의 잠적 실적 발표가 됐었죠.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닝 쇼크급이었어요.
어닝 쇼크다. 그러니까 이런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주가에 대한 하락 원인을 지금 좀 설명 좀 해달라고 하면은 1에서부터 6가지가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 번째 같은 경우 실적 부진이다. 지금 보면 되면 뭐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에 대한 잠적 실적 발표가 됐는데 여기서부터가 어닝 쇼크고 최대치로 이게 적자가 발생이 되니 이게 어느 정도까지 급이 나오죠. 아, 지금 한국 경제 진짜 뭐가 됐다? 아, 엄청 안 좋다 라고 보면 되고, 지금 바깥에 눈이 오네요, 여러분들. 아, 날씨도 춥고 여러분들 뭐 미국에서는 진짜 최악의 한파가 덮쳐가지고 영하 40도 이상까지 갔다라고 하는데, 마음도 춥고 몸도 춥고 지금 현재에 대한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참 추운 시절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많이들 힘내시기 바라겠고요. 자본시장에 대한 변동성입니다. 글로벌 자본시장 변동성이 지금 현재 최대치예요, 여러분들. 최대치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를 했다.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뭐 제주반도체에다 투자했다. 오, 오늘 8% 갔네? 근데 다음 이 새벽에 미국에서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갑자기 떡락을 했다든지 아니면 빅테크 기업들이 떡락했네? 제주반도체 8% 올라갔던 거를 이제는 8% 이상을 지켜주지 못해요. 수급 자체가. 8% 올랐으면 그 다음날 8% 이상이 빠져버리는. 그러니까 그만큼 변동성이 심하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람들이 장기적인 목적보다는 단기적인 목적으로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많이 하고 있는 이 volatility, 이 변동성이라고 하는 이 자체가 상당히 커져 있는 상황입니다. 여섯 번째가 정치적인 불안 요인입니다. 정치적 불안 요소, 국내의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높으시 안전자산 선호가 심리가 되는데 지금 이러한 상황은 미국의 대선을 앞두고 있다. 대선을 앞두고 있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은 좀 제낄게요. 대한민국은 사실상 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정치적인 불안 요인은 미국의 대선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어요. 도널드 트럼프가 승리를 할 시에는 2차전지 전기차 개작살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2차전지 전기차 여러분들 개작살날 준비하시고 계세요. 방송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 꿀팁 드리는 겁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제일 싫어하는 게 친환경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정말로 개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옛날에 그 환경단체 툰드란가 틴드라가 하는 그 꼬맹이 소녀가 있잖아요. 그 소녀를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싫어했어요. 걔 소녀의 말투가 어눌하다는 둥, 걔는 뭐 정상이 아니라는 둥, 사고방식이 정말 어린 것이 좀 이상한다는 둥, 친환경을 외치는 애들이 더욱더 환경을 더 망가뜨린다는 등등등으로 인해서 도널드 트럼프는 사실상 자본주의의 대표주자이자 자본주의의 하나의 메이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는 사실이에요. 뭐 친환경 소재를 만든다고 해서 우리가 2차전지 배터리를 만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배터리에 또 들어가는 그 소재를 또 이 구하기 위해서는 또 산을 깎아야 되고 또 흑연이라든지 여러 가지 2차 전지에 대한 필수적인 요소를 또 만들기 위해서는 또 공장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의 안 좋은 화학적인 요소가 석유보다 더 심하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만큼 사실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이 인류가 존재하는 한 자연이 과연 인류 발전만큼 자연이 뭐 계속해서 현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겠는가에 대해 따라서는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그렇다고 여러분들 뭐 종이 빨대 쓰세요 여러 가지에 대한 운동하지만 종이 빨대는 또 뭐가 들어가냐면 나무를 또 존나게 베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맞다 틀리다 어떤 게 정답이다라는 거는 사실상 저는 없다라고 봐요. 그렇잖아요. 다 그렇기 때문에 도널드 트럼프가 이 정도에 대한 핵심을 꿰뚫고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떠한 것도 정답이 될 수 없다라고 도널드 트럼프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도널드 트럼프 입장에선 석유 많이 써라. 석유 많이 써라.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전기차는 조금은 긴장 좀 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하락 증시, 한국 증시의 6가지 하락 원인, 또 1에서부터 6가지 좀 살펴봤고요. 지금 그렇다면 한국 지금 증시에서 좀 올라가는 종목들 좀 살펴보고 올게요. 한국 증시에서 좀 올라가는 지금 현재 빅텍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이번 달 1월 달만 해도 58%가 상승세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58%에 대한 상승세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58%가 상승을 하고 있다. 이번 달만, 1월 달만. 그럼 방위산업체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게요. top tier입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더 눌러주세요. 제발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고 있어요. 뭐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 예멘 후티 미국 관련 리스크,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리스크, 또 여러 가지에 대한 리스크들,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게 아니라 더욱더 늘어나고 있는 시점에서는 아무래도 방위업체에 대한 국민 선호도가 좀 올라가겠죠. 그래서 요번에 우리가 전체적인 여러 가지에 대한 이슈들을 살펴봤는데 역시나 지금 분단 국가에서 필요한 건 국방력이다라고 여러 가지 매스컴이 또 분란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에 대한 형성을 일으키면 방위업체들이 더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빅텍, 지금 현재 빅텍 이번 달만 59%, 60% 찍고 있는데 빅텍은 레이더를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방향 탐지 장치, 레이더 관련 개발 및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 그렇기 때문에 방위산이 산업업체로 들어가고 있고요. 한화디펜스, 한화그룹의 방위산업 계열사로 국방 분야에서 다양한 방위장비 및 시스템을 개발 및 생산하고 있다. 한진중공업, 군사용 선박, 해양 플랜트 등 생산하는 대표적 기업. LIG 넥스원, 국내외에서 광학기기 및 군사용 전자관제 장비를 생산 기업. DSM이 대우조선해양, 방위 분야에서 역량을 보유한 대우조선해양은 해양 플랜트와 함께 군함 등 군수작업도 수행하고 있고요. 포스코 ICT, 포스코그룹의 ICT 계열사로 군사통신 및 정보통신 시스템을 개발하는 분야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군용 및 항공기 개발 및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근데 한국항공우주산업을 저는 좀 눈독을 들이는 게 뭐냐면은, 요번에 우리가 또 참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는 일이 있었죠. 우리가 어떠한 해외에서 여러 가지에 대한 인력을 끌어오거나 자본을 끌어와가지고 인공위성에 성공한 게 아니라 오로지 국내의 여러 가지 정말 머리가 똑똑하신 분들 위주로서 대한민국에 대한 자본 투자금으로만 이 인공위성을 쏴 올렸고 그게 성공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그 탄두에 맨 위에다 인공위성을 쌓아 올리면 인공위성이 되는 거지만 그 탄두 위에다 핵을 꽂아 넣으면은 핵미사일이 되는 겁니다. 근데 한국항공우주산업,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그러한 부분이에요. 로켓이라든지 여러 가지에 대한 이런 추진산업 중에서 대한민국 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많이들 주목하시고, 저는 심지어 고흥에 이게 있어요. 이 전라남도 고흥에 한국항공우주산업 단지가 있습니다. 제가 작년도 겨울철에 한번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세상에 세상에 대한민국의 과학기술이 이렇게 좋구나라는 거 한 번 더 깨달았고, 요번에 좀 휴가를 받으시는 분들은 좀 이런 고흥으로 가셔가지고 전라도 고흥에 가셔가지고 한국항공우주산업단지도 가보시고, 또 그 뒤쪽으로 넘어가면 또 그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자갈발 해수욕장이 너무 물이 깨끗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여름 휴가철에 아이들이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과학단지다 보니까 인공위성은 어떻게 쏘아 올리고 로켓 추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은 몇 단계에 걸쳐서 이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도 너무 상세하게 잘 돼 있어서 어우 정말 좋다라는 생각 많이 들었습니다. 단 문제는 멀어요. 여러분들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뭐 아이들한테 정말 좋은 기억 심어주겠다라고 갔다가 아이들이랑 정말 제대로 맞짱 뜨고 올 수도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부모님에 대한 마음을 잘 탑재하시고 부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탑재하셔서 잘 갔다 오시길 바라겠고, 그 다음에 한국타이어 앤 테크놀로지입니다. 군용 차량 및 탄약 등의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거고, 그리고 운수 관련주들도 지금 현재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운수 관련 종목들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기까지 방송을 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여기까지 왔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어떨까요? 제가 열심히 하는 만큼 여러분들 좀 이렇게 우리 채널을 좀 살려주시면 제가 정말 머리 숙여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제가 10,000명의 구독자가 목표예요. 10,000명 구독자 되면 정말 제가 상의 탈의하고 춤을 추겠습니다. 여러분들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지금 코스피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방위산업체랑 두 번째는 해운업체 두 가지 올라가고 세 번째가 인버스 상품입니다. 인버스는 주가가 개 박살나면 수익이 나오는 상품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코스피 코스닥이 훅 떨어질 때 훅 돈이 올라가는 상품이 다 인버스다. 천연가스 인버스. 천연가스가 떨어지면 돈 버는 거. 아니면 금 인버스. 금 떨어지면 돈 버는 거. 아니면 지금 뭐 삼성 인버스, 항센, 뭐 인버스, 인버스, 인버스 들어가는 건 전부 다 떨어지는 구조의 그런 상품들인데 이게 지금 상위에 올라가는 거 보면 지금 전부 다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뭐 항센 지수 여러 가지, 뭐 항센도 말이 많죠. 항센 요번에 은행에서 항센에 관련 상품들, 홍콩 관련 상품들 죄다 뭐 사람들한테 판매했는데 이게 반토막 이상이 났어요. 60%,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70% 이상 났고 이게 또 3월 달이면 만기가 도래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참 뭐 여러 가지에 대한 상품들이 여러 가지가 존재하는데 이런 특히 선물 상품은 함부로 뛰어들면 안 돼요. 선물 상품은 주식이랑 다릅니다. 주식은 내가 죽을 때까지 영원히 갖고 있으면 내 주식이고 내가 갖고 있고 주주에 대한 권한을 갖고 있는 거지만 선물 상품은 달라요. 만기가 도래가 돼요. 또 만기 연장을 하고 싶으면 만기 연장에 대한 또 돈도 들어가요. 수수료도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부로 뭐 은행에서 고객님 여러 가지에 대한 상품도 나왔고 여러분 뭐 지금 여기에다 투자하시면은 뭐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함부로 사인하지 마시고 그거가 어떤 상품인지, 선물이라고 들어가 있는 선물 상품인지 아니면 여러 가지에 대한 무슨 ETF, ETN 여러 가지에 대한 증권 상품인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참고하셔야 돼요. 아무튼 얘기가 딴 데로 들어갔지만 이 세 가지입니다. 인버스 지금 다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수익률이 좋다. 흥아해운. 흥아해운은 왜 올라갑니까? 지금 계속 해운 선박, 미국 선박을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예멘 후티 반군이. 예멘 후티 반군이 계속해서 미국 선박을 공격하고 있고, 여기 항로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이 항로를 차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머지 선박 관련 업체들이 이러한 선박 관련, 이 해운 관련해가지고 다른 길을 모색해서 이게 이 유통이 좀 잘 되겠구나라는 생각에 해운 관련 산업들이 지금 현재 떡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딱 두 가지 픽 테마주가 딱 나오죠.
운수 관련주들, 그리고 지금 전쟁 관련해가지고 지금 방위업체들, 이렇게밖에 안 올라간다. 그래서 운수 관련주는 예멘 미국 홍해 입구 차단했고요. 지정학 리스크에 해운업이 상승하고 있다. 한국내화, 대한해운, 흥아해운, 경동나비엔, 동아해운, 한미사이언스, 우주일렉트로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뭐 정리가 됐겠죠. 여기 이렇게까지 세세하게 한국 증시 왜 떨어지는지, 뭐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지 싹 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놨는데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렇다면 지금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가 겁나게 커져가고 있는 때에 우리가 지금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지금 이제 나는 해운 관련 업종도 안 샀고, 지금 그렇다고 해서 방위사업을 지금 저렇게 58%, 60%까지 올라간 애를 또 고점에서 추격하기란 참으로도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주 방법이 쉬워요. 그냥 지금 올라간 테마주에 불나방처럼 추격 매수해서 작살나지 마시고요. 제가 어제도 올려놨던 것처럼 기본에 충실하자. 어제 디지털 월드 애퀴지션 올려놨습니다. 디지털 월드 애퀴지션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눈독을 좀 들이시고, 아, 나는 조금 인버스 관련해가지고 상품을 좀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쪽에서 공부를 하시든가, 아니면 지금 조금 더 눈여겨서 볼 수 있었던 거, 아까 말했죠. 뛰어들기 아직 올라가지 않는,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는 코덱스 WTI 원유 선물도 눈여겨볼 필요는 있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건 좀 디지털 월드 애퀴지션이라든지 WTI 원유 선물 쪽을 좀 눈여겨보는 게 어떨까. 단 투자에 대한 책임은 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 채널, 저희 홈페이지 많이들 가입하시고 들어오셔서 저한테 리딩 한번 받아주시고 올 한 해에 작살나게 수익을 끌어보자니까요. 돈을 벌어보자니까요. 여러분들이 저를, 제가 요새 들어서 조금 원래 저는 게임을 안 좋아합니다. 게임이 뭔지도 모르고, 저는 뭐 학창시절에서부터 PC방 같은 데를 안 갔어요. 근데 이게 늦바람이라는 게 무서운 게 뭐냐면은 뒤늦게 이게 좀 한번 빠지면은 아, 이게 좀 무섭게 빠지는 것 같아요. 제가 요새 유튜브로서 좀 잘 보고 있는 게 롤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롤, 뭐 리그 오브 더 레전드인가 무엇인가 롤이 있는데 전 롤이 뭔지도 몰라요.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있으면 뭔가 희열이 느껴진달까? 뭐 챔피언을 하나를 선택을 하면 그 챔피언으로 인해서 다 적을 작살내버리는 그런 게임인데, 여러분들의 챔피언이 저희 주식투자마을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챔피언으로 뽑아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이 악천후 같은 이런 주식시장에서 챔피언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을 승리로 이끌어낼 수 있는 하나의 뭐 여러분들의 정말 티어 캐릭터 아니면 티어 챔피언이 제가 됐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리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주식투자마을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한테 채팅 한 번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